미국 이란 삼 차 대전, 정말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? 최근 미국과 이란 긴장 뉴스에서 정말 자주 나오죠. 미국이 이란 핵시설 공격, 이란은 미사일 발사로 맞서면서 삼 차 대전 걱정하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. 미국과 이란이 서로 제재와 핵개발로 대치 중이고 중동 전체가 점점 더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만약 미국과 이란 사이에 전면전이 터지면 중동 이웃 국가와 미국 동맹국까지 휘말릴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에 이스라엘, 러시아, 중국까지 얽혀 삼 차 세계대전으로 번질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하지만 아직 미국과 이란이 삼 차 대전이 바로 일어날 징조는 없습니다. 서로 알게 모르게 선을 지키면서 전면전을 피하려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죠. 하지만 작은 충돌이 예상치 못한 대형 분쟁으로 번질 가능성도 항상 열려 있다는 사실. 미국과 이란 삼 차 대전, 결코 남의 일처럼 볼 수만은 없는 현실입니다. 세계는 지금 이 두 나라의 움직임에 모두의 시선이 쏠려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